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. 자, 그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파트 중에 하나인 아폴로 니우스가 처음 제안을 했고요. 문제가 세 가지 종류의 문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원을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 문제는 목에 칼을 걸고 장담하는데 이거 세 개를 넘어가는 문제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이게 직업이잖아요. 이걸 밥 먹고 살아요. 이 세 가지 종류의 문제를 벗어나는 문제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시험 때 얼마나 욕해가면서 지랄대가면서 이거를 강의를 하겠어요. 오케이? 자, 시작을 해볼까요? 이런 거예요. 여기 A점이 일, 영이 있어요. B점이 사, 영이 있어요. 에이피 대 비피가 이 대 일인 P점의 자취 방정식을 구해달래요. A점이 정확하게 주어졌고 B점이 정확하게 주어졌고 Y좌표를 영으로 두는 건 원래 뭐 마이너스 일, 삼 이렇게 다를 텐데 그냥 편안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Y점을 그냥 편안하게 영으로 잡았습니다. 이, 에이피 대 비피가 이, 일이 되는 자취방정식을 구해달래요. 그러면 그림을 통해서 P점을 잡아보면 어디에 P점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P점 X, Y가 있는데 A에서부터 P까지 거리 대 P에서부터 B까지의 거리가 이 대 뭐가 돼야 돼요?
일,
일이 돼야 되는 저 P점 X, Y는 식으로 도대체 어떻게 표현이 될까? 그 자취방정식을 구해달라 이거죠. 괜찮아요. 오케이? 그러면 그림을 통해서 예쁘게 P점 X, Y를 나왔어요. 그 다음은 뭐냐? 관계식을 찾아야겠지. 그럼 얘는 관계식이 뭐겠어? 여기 주어졌잖아. 그치? 에이피 대 비피가 몇 대 몇?
이 대 일,
이 대 일 이렇게 됐어. 그럼 세 번째는 얘를 예쁘게 뭐만 하면 되겠어? 정리만 하면 되는 거야. 오케이? 초등학교 때부터 죽어라고 배웠잖아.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똑같다. 두 배의 비피의 거리는 에이피의 거리다. 오케이? 그럼 비피를 구해볼까요? 두 배의 비피, 루트 비피, B에서부터 P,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이 될 것 같고 에이피 좀 해볼까요? 에이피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뭐의 제곱이 될 거예요? y제곱 이렇게 되겠죠. 이거 정리만 하는 거야. 예쁘게 간단하게. 양변에 루트 있으니까 당연히 뭘 때리겠어? 제곱을 때리는 건 당연한 거겠지. 저 앞에 거 제곱 때리면 사예요. 자꾸 제곱 때리는데 요것만 벗겨내시고 이거 제곱 안 때리신 분들이 이거 사로 바뀌는 거예요. 암산을 조금만 섞겠습니다.
제곱을 때리면 얘가 사가 될 것 같아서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에 삼십이 엑스 십육에 사라 플러스 육십사 플러스 사 와이의 제곱이 왼쪽이 될 것 같고요. 오른쪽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그쵸? 반대쪽으로 넘겨서 정리만 하시면 돼요. x제곱 넘어가면 삼 엑스 제곱 될 것 같고요. x항이 있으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십 엑스가 될 것 같고 y제곱이 넘어오면 삼 와이 제곱 될 것 같고 상수항하면 플러스 육십삼 이퀄 영 이렇게 돼요. 그쵸? x제곱 앞에 계수가 일이어야 되니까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삼, 아니 죄송해요. 삼으로 나눈다고 하는데도 삼으로 쓰네요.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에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이십일 이퀄 영 이렇게 되죠. 자, 이제 이것도 원의 방정식이지만 우리가 좀 더 예쁘게 알아보기 위해서 표준형으로 좀 바꿔볼게요. 얘는 그러면 암산 좀 섞겠습니다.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되면 마이너스 이십오 되죠. 플러스 y제곱 되죠. 마이너스 이, 이십, 플러스 이십이라니까 마이너스 사 될 거 아니에요? 반대쪽으로 넘어가면 뭐가 될까요? 사. 중심이 몇 콤마 몇? 오 콤마 영. 반지름이 이인 원. 즉 얘를 저기다 그리면 얘가 조금 더 이렇게 오버스럽게 돼서 가는데 그래도 좀 비슷해. 여기가 이, 여기가 삼, 여기가 사, 여기가 오, 육, 칠 이렇게 되는데 중심이 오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얼마이? 아이씨, 아니, 녹화하는데 욕하면 안 되는데. 반지름이니까 칠 이렇게 돼서 얘가 여기에서 이렇게 오는 저 핑크색 요 원이 에이피 대 비피가 몇 대 몇인 이 대 일인 모든 점들의 집합이 될 거라 이거지. 이 원을 아폴로니우스 원이라고 하는데 보편적으로는 아폴로니우스 원을 이렇게 구하진 않아요. 지금은 내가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하려고 y좌표도 영, x좌표, y좌표 영, 일하고 사인데 이 대 일이면 삼이잖아. 일부러 그렇게 잡은 거야. 좀 계산을 간단하게 하려고. 만약에 한쪽이 마이너스 일 콤마 칠, 여기가 오 콤마 팔 이런 거를 십일 대 팔로 내 이렇게 되면 계산이 너무 힘들 거 아니야. 아우, 그 완, 그 지겨운 거, 어우, 막 머리 지금도 아파. 뭘 하려고 한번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, 그치? 그래서 아폴로니우스 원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을 때는 저는 이렇게 풀어요. 저는 내분점을 구해요. 내분점. 즉 얘가 이 대 일인 내분점을 먼저 구해요. <coughs> 오케이? 그 다음 두 번째, 이 대 일인 여기서부터 이 대 일의 비율인 외분점을 잡아요. 외분점.
오케이? 여기가 이 대 일의 외분점을 잡아요. 헐? 그래서 얘를 양 원의 끝점이라고 놓고 그거의 중점을 잡아서 원의 중심을 잡고 반지름을 구해요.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 대 일이든 삼 대 일이든 몇 대 몇 아폴로니우스 원이 나오면 그거에 대한 내분점하고 외분점을 양 끝점으로 구해놓은 다음 잡아서 그거 내분점과 외분점의 중점이 이 원의 중심일 거 아니야? 그렇게 잡아놓고 반지름 하는 게 조금 더 많아요. 얘가 지금 식이 간단한 건 사, 영, 일, 영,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히 되죠. 되게 힘듭니다. 좀 계산 지겨워요. 그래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내분점하고 외분점을 구한 후 그거의 중점을 중심으로 잡아서 이 원을 구한다 이거죠. 오케이? 저기 자꾸 졸아 죽으려고. 저기 확 녹화하고 있는데 욕할 수는 없어요. <laughs> 됐습니까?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? 자취 방정식을 구하라. 또는 그 도형의 길이를 구하라. 그럼 반지름이 이잖아요. 그러면 이 파이 알이니까 사 파이, 넓이도 사 파이 이렇게 될 겁니다. 오케이? 방정식을 구하거나 그 도형의 길이, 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. 어쨌든 방정식을 구해야 반지름을 알아야 길이를 구하든 넓이를 구하든 할 테니까요. 이게 첫 번째 라인이에요. 오케이? 두 번째 라인. 아폴로니우스원 두 번째 문제예요. 넓이 문제인데요. 저거랑 똑같아요. 그런데 이 간격상 조금만 작게 <laughs> 그릴게요. 여기가 A 점 일 영이고요. 여기가 B 점 사 영인데 에이피 대 비피가 또 저거예요. 이 대 일이에요. 오케이? 그러면 여기가 삼, 여기가 오, 육, 칠 이렇게 돼서 원이 이렇게 돌아가게 될 거예요. 오케이? 그래서 저거랑 똑같은 거예요. 그냥 얘는 그대로 그릴게요. 여기 중심이 오고요. 여기 끝이 칠 이렇게 돼요. 오케이? 삼각형 A, B, P, P는 이 원 위에 있어요. 오케이? 이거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. 얼마일까요? 삼각형 에이비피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.
오.
오, 또 얘는 오, 영이에요. 삼각형 에이비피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. 오 아니에요. 삼각형 에이비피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. P점이 어디에 있고 그 넓이의 최대값이 뭘까요? 한 분도 안 계세요?
삼각형 에이비피. A는 일 콤마 영이고 B는 사 콤마 영이에요?
일 사.
아니에요. 삼각형 에이라이씨. 한 명도 없어요. 와, 씨, 이걸 또 발견 못하는 반도 있네. 삼각형 에이비피 넓이의 최대값. <clears throat> 얘는 이렇게 돼야 삼각형 넓이의 최대값이 있어요. 여기가 B점이고 여기가 A점이잖아요. 그쵸? 얘들아, 그럼 P점이 어디 있어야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의 최대값이 될까?
아, 칠 아니,
저 주변.
칠에 있다고요, P점이?
아니, 그 주변.
아니에요.
바로 위거나 바로 아, 아래.
원의 중심에서 수직으로 올라간, 야, 여기가 직각이지? 여기에 P가 있어야 삼각형 에이비피 넓이의 최대값이 되는 거 아니냐?
삼.
이게?
B를 원의 중심으로 착각했어요.
아이, 제기랄, 씨. 나 뭐 되게 잘못한 건 없는 것 같은데. 그러면 요 반지름의 길이가 이잖아. 밑변이 삼이고 이분의 일, 밑변 삼 곱하기 높이 뭐가 될 거예요?
이, 이.
됐어요? 삼 번 삼각비예요. 어머, 이거 아마 뒤에가 좀 잘릴 수도 있는데 뭐 최선을 다해볼게요. 여기서 똑같아요. 여기가 일이고요. 여기가 사고요. 여기가 삼 이렇게 돼서 중심이 오가 돼갖고요. 육, 칠 이렇게 돼서 똑같은 원인데 조금만 작게 그릴게요. 미안해요. 이렇게 되고요. 일이 A점이고요. 여기 B점이 사 콤마 영, 얘가 B점이에요. 각 피에이비의 최대가 됐을 때 사인, 코사인, 탄젠트의 값을 구해야 돼요. 그러면 일단 이거부터 해볼까요? 각 피에이비가 최대가 되려면 P점을 어떻게 그려야 될까요? 사인, 코사인, 탄젠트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각 피에이비가 최대가 되려면,
P가 원 위에 있는 거죠.
그렇죠. P는 원 위에 있죠.
네.
어떻게 그려야 각 피에이비가 최대가 될까요?
저 직각으로 해서. 네.
이거 똑같이? No, 아니에요. 네, 틀려도 되니까 생각을 얘기해보세요.
점 B에서 위로.
아니요. 그것도 아니에요. O에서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B에서 올라가는 것도 아니에요. 어떻게 그려야 각 피에이비가 최대가 되는 P점을 그릴 수 있을까요?
헐. <laughs> 네.
이 뭐라 해야 되지? A에서 그었을 때 닿는
A에서 그었을 때 닿는 거예요. 접선이요, 시탱아.
아.
A에서 그었을 때 요 원에 접해야 돼요. 이 접하는 점에 P점이 있어야 요 각의 크기가 최대가 돼요. 요 각을 세타라고 해볼게요. 이 기호가 세타예요. 그래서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, 탄젠트 세타를 구해볼 건데요. 여기가 이렇게 있어야 요거보다 다른 데 P점 있으면 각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. 그쵸? 보기에도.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그으면 여기가 직각이죠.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예요? 이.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얼마예요? 사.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뭐가 되겠어요? 여기가 사. 직각 이. 예? 이 루트?
이 루트 삼, 이 루트
어? 이 루트 삼이 맞네. 나 이 루트 이인 줄 알았어요. 죄송합니다. 선우야, 이거 사인 세타. 요 핑크색 직각삼각형에서 사인 세타. 사인 세타.
이.
이요? 사인 세타.
삼분의 루트 삼 루트 삼.
사인 세타.
아, 삼분의 루트 삼.
야, 여기가 사인 세타가 빗변분의 높이 아니냐?
예? 아, 사인.
여기가 세타잖아요.
아, 이분의 일.
빗변분의 높이.
아.
숭실고로 간다고요? 여기 <laughs> 세타잖아요. 빗변분의 높이 얼마? 사분의 이, 이분의 일. 그렇다면 우진아, 코사인 세타는?
이분의 루트 삼.
사분의 이 루트 삼, 이분의 루트 삼. 탄젠트 세타는? 탄젠트 세타가 얼마야? 밑변분의 높이 루트 삼분의 일.
루트 삼.
이거를 제외한 문제는 하나도 없는데 솔직히 난 이거 나오는 학교도 못 봤어. 여기가 맥스야, 여기가. 오케이? 그런데 목동에서는 하도 자주 나와서 아예 수업을 할 때 이게 틀이 박혀서 그렇지. 이거를 제외한 문제는 없어요.